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지난 십삼 일 평창군 진부면을 방문해 배추 작황을 점검했습니다. 군은 지난 십이일 평창 국민체육센터 실내체육관에서 제삼 회 어르신 한궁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평창 노산문화제위원회는 지난 십삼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강원 트리엔날레가 칠월 십일일 진부 문화예술 창작 스튜디오에서 강원 트리엔날레 평창사무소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된 평창 행복한 군민 평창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화요일 방림 일 리 경로당과 평창읍 문화경로당에서는 많은 어르신들이 모였습니다. 건강체조와 노래교실을 통해 특별한 활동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그 활기찬 현장을 최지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방림 일 리 경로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르신들이 모여서 에너지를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지금 함께 살펴보시죠.
어르신들이 방림 일 리 경로당에 모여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이 시간은 정말 소중한데요. 어르신들의 흥미를 돋우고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재밌는 복장을 한 강사의 구령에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항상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즐겁게 신나게 운동하는 걸 모티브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의상까지 제가 신경을 쓰고 항상 오고 있습니다.
저도 함께 건강체조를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저에겐 정말 어려운 동작들이었는데 어르신들은 쉽게 하시는 모습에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땀이 삐질삐질 나오는 스트레칭에도 어르신들은 즐겁다며 환호하시고 이 시간을 온전히 즐겼습니다.
신이 나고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자주 합니다. 여기 선생님 오시면 내가 필히 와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재미지 몸을 풀기 위해서.
어, 네.
감사합니다.
이곳은 평창읍 분회 경로당. 율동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어르신들이 보입니다. 흥겹고 즐거운 노래교실이 열린 건데요. 함께 있다는 즐거움과 함께 호흡을 맞춰 신나는 노래를 부르기까지 한 어르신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음악에 몸을 맡겼습니다. 이렇게 다 함께 흥겨운 시간을 보내는 데에는 강사의 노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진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힐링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에게 짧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아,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아, 이 한 시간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빠지지 마시고 나오셔가지고 아, 즐겁게 노래하시고 박수 치시고 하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시니까.
이렇게 어르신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바로 평창군과 대한노인회 평창군 지회에서 운영하는 경로당 찾아가는 순회 프로그램입니다.
너무 좋아요. 예, 우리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고마워요.
경로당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과 삶의 활력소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관내에서 어르신들이 프로그램 참여하시기가 참 어려워요. 거리가 멀어서. 그러다 보니까 가까이 마을 근처에 있는 경로당에 방문하셔가지고 노래도 부르시고 체조도 배우시는 그 더운 여름날 경로당에 오셔가지고 같이 프로그램 진행하시고 쉬었다 가시는 그런 쉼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여가 생활을 제공하기 위해 경로당에 필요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선별해 전문가와 함께 순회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선도, 가요 장구, 기체조와 스마트폰 교육, 그리고 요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실내에서 즐거운 기억을 쌓을 수 있는 경로당 찾아가는 프로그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 누구보다 활기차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이 기억으로 앞으로의 일상도 좀 더 힘차게 보내시길 바라봅니다. 하나된 평창 행복한 군민 최지은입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지난 십삼 일 평창군 진부면을 방문해 배추 작황을 점검했습니다. 이 장관은 십삼 일 오전 진부면 호명리의 여름 배추밭을 방문해 배추 생육 상태를 확인하고 수급 안정에 대한 현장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방림면의 대관령 원예농협 채소사업소를 방문해 출하 조절시설을 점검하고 여름 배추 작황 및 수급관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영균 평창군청 부군수를 비롯하여 김종구 농림축산식품부 국장, 김진희 강원도청 농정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강원도 고랭지 무배추 수급 동향에 대한 발표와 수급 대책 및 기타 건의사항에 대한 자유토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황근 장관은 유월 하순부터 잦은 비와 고온 상황이 지속돼 병해충 확산 등 작황이 부진해질 가능성이 있다며 생육이 좋은 무배추도 갑자기 작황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진흥청, 각 지자체, 농협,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함께 참여하는 작황관리팀을 운영하고 생육 동향과 재해 상황을 상시 점검하고 공유하며 병해충 발생 시 즉시 필요한 조치가 신속히 취해질 수 있도록 공동 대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농림축산식품부는 기상재해 발생에 따른 수급 불안에 대비해 배추 육천 톤과 무 이천 톤을 수매해 비축하고 있는데요. 농업과 계약한 출하조절시설 물량 및 채소 가격 안정제 물량을 필요시 즉시 시장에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은 지난 십이일 평창 국민체육센터 실내체육관에서 제삼 회 어르신 한궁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평창군지회가 주관하고 평창군이 후원한 이번 대회는 어르신들의 건강증진 및 건전한 여가활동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심재국 평창군수, 심현정 평창군의회 의장, 김대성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평창군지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여덟 개 읍면 분회별 대표 선수들 백육십여 명이 참여하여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어 심재국 평창군수는 삼 년 만에 개최된 한궁대회로 어르신들께서 활력을 되찾으신 것 같아 무척 기쁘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 노산문화제위원회는 지난 십삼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는 위원 및 감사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최태두 평창 노산문화제 위원장과 심재국 평창군수의 인사 말씀으로 시작됐습니다. 이후 사십 분간 제사십오 회 노산문화제 및 제사십 회 군민의 날 행사계획 및 예상 승인의 건과 관련된 의안 상정 및 심의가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여파로 축소 개최됐던 평창 노산문화제는 올 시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평창 종합운동장 문화예술회관 일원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한 이날 정기총회에서는 올해 행사비로 이억 구천만 원의 예산안을 승인하는 한편 평창 노산문화위원회 임원회에 사업계획 조정 및 경정예산 편성안을 위임하는 내용의 안도 승인됐습니다. 강원 트리엔날레가 칠월 십일일 진부 문화예술 창작 스튜디오에서 강원 트리엔날레 평창사무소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강원 트리엔날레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문화 레거시 사업으로 예술을 매개로 한 지역재생의 의미를 담은 삼 년 주기 순회형 시각예술 행사인데요. 올해부터 삼 년 동안 평창에서 예술의 고원, 평창이라는 대주제 아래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심재국 평창군수, 김필국 강원문화재단 대표, 김도영 평창문화도시재단 이사장의 인사말에 이어 신지희 강원 트리엔날레 운영실장의 트리엔날레 소개와 차재 예술감독의 강원작가 트리엔날레 이천이십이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전시의 현장성을 실시간으로 담아내고 지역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문을 연 강원 트리엔날레 평창사무소에서는 향후 예술감독과 큐레이터, 코디네이터 등이 상주하며 행사 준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이에 심재국 평창군수는 평창 동계올림픽 레거시 사업인 강원 트리엔날레를 평창에서 개최하게 되어 기쁘다며 강원 트리엔날레를 통해 평창의 문화예술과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더욱 경쟁력 있는 문화도시 평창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 미소닭강정은 지난 십일일 평창장학회에 장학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평창 미소닭강정은 평창읍 내 전통시장 내에 위치해 이주여성 하카타니 유키 씨가 운영하는 가게인데요. 이천이십 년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가게 운영에 평창군과 이원일 셰프의 재능 기부로 메뉴 레시피 솔루션 제공은 물론 가게 인테리어와 운영 컨설팅까지 진행했습니다. 이에 작년에는 가게 리뉴얼 과정에서 받은 도움에 보답하기 위해 장학금을 기탁한다며 삼백만 원을 기탁한 바 있는데요. 이후 올해 백만 원을 추가 기탁하며 총 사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하카타니 유키 대표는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 뜻깊은 선행을 하고 싶어 작은 돈이지만 기탁하게 되었다며 정성으로 준비한 장학금이 학생들에게 전달되어 소중히 쓰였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평창장학회 관계자는 평창장학회에 보내주신 관심에 감사드리며 기탁금은 우리 지역 학생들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군은 모시나방 등 돌발병해충으로 인한 임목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합동 방제 활동에 나섭니다. 이번 합동 방제 활동은 평창군 산림과, 평창국유림관리소, 평창농업기술센터 등 유관기관과 협조 체계를 강화하고 병해충을 선제적으로 방제하기 위해 실시되는데요. 장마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칠월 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수시로 방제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예년보다 따뜻한 날씨로 인해 돌발해충 월동란의 생장 속도와 생존율이 높아져 부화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는데요. 또한 부화량도 증가해 예년보다 피해가 심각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에서는 올해 상반기부터 산림병해충 예찰방제단 네 명을 동원해 도심지 등 생활권 주변 모시나방, 소나무종 등 돌발병해충에 대한 방제를 삼십오 점 구 헥타르 추진했으며 장마철 이후에도 돌발병해충에 대한 선제적 방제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의 궁도대회가 지난 십육일 대화면 태화정에서 개최됐습니다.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은 전국 이만여 명의 생활체육 동호인 선수가 참가하는 스포츠 축제인데요. 생활체육 대회로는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개최되지 못해 삼 년 만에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개최지 없이 전국 각지에서 종목별 대회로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열립니다.
대한궁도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궁도대회는 평창군 대화면 태화정에서 선수들과 관련 인연 삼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단체전과 개인전으로 진행됐습니다. 전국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참가한 이번 대회로 인해 이 년간 코로나 직격탄을 맞아왔던 지역 상권에 활기를 줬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군은 군민들의 건강보호를 위해 일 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포함된 보관방치 슬레이트에 대한 처리비를 지원합니다. 군은 현재 슬레이트 건축물의 슬레이트 철거 처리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으나 산업안전보건법 및 폐기물 관리법에 위반된 방치보관 슬레이트에 대한 지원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자연재해 및 건축물 붕괴, 오래전부터 방치되어 처리되지 않고 있는 슬레이트 등이 군민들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하여 군은 해당 사업을 슬레이트 처리 사업과 별도로 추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올해 유월 삼십일 이전부터 자가철거, 자연재해, 불법 투기 등으로 방치 보관된 슬레이트이며 처리비가 전액 지원됩니다. 사업 참여를 원하는 군민은 해당 읍면사무소를 방문하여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된 물량을 바탕으로 예산을 편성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끝날 것 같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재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의 여름철 이동량까지 늘면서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실내 마스크 착용과 환기 등 개인의 방역수칙 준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나된 평창 행복한 군민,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